오늘 읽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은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보라 그때에, 아, 이 그때는 북왕국 이제 여로보암에게 맡겨진 이 북왕국에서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하고요. 내 말대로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율례대로 그렇게 행하면 왕위가 너에게서 끊어지지 않을 거야. 제 왕에게 그렇게 왕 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고 하는 것은 그에게 주시는 열 지파, 하나님의 백성 이 열 지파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인도해라. 내 말대로 잘 양육해라, 인도해라. 그 말씀에 같은 의미인 거죠. 그런데 여로보암이 옛 습관대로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던 때로 돌아간다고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인간적인 생각에 빠져서 인간적인 판단, 즉 죄의 판단을 하고 이제 그 길로 갑니다. 그래서 자기의 왕권을 유지하기 위하여 네 가지 여로보암의 죄라고 이름 붙일 수 있는 네 가지 죄를 범하는 그때입니다. 그래서 그때에 이제 북왕국 이스라엘은 죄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노역을 시킬 때, 야, 이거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이고 왕의 전을 짓는 것이고 궁전을 짓는 것이다. 힘들지만 소가 고삐에 끌려서 가는 것처럼 억지로 억지로 그렇게 했는지, 기쁨과 즐거움으로 했는지, 당시의 마음이 어땠는지 모르지만 솔로몬이 죽고 난 후에는 아, 이제 우리 좀 자유하게 해달라. 우리가 일하느라고 너무 힘들다. 그렇게 말하는 걸 봐서는 아주 기쁨으로만 한 것 같지는 않다 하는 생각을 저희가 해볼 수가 있는데, 이제 다시 여로보암이 왕이 돼가지고 또 건축을 하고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로보암을 왕으로 섬기겠노라고 했고, 그러니까 이제 속절없이 또 따라가고 있는 모양이 된 것입니다. 여기에 더불어 여로보암이 산당들을 짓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또 레위인이 아닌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삼고 또 절기를 이스라엘로, 저 예루살렘으로 못 돌아가게 하느라고 이것저것 비슷한 거를 만드는데, 이걸 이 북쪽에 있는 열 지파 백성들이 그냥 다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죄의 상황이 지금 북이스라엘에 펼쳐지고 있는 그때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백성이 왕과 더불어 잘못 인도하고 있는 그 인도자와 더불어 같이 멸망의 길을 가고 있는 그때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경고의 말씀을 들려서 보내시는데요. 계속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 라고 했어요. 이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은 첫 번째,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요. 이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오늘날로 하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씀으로 말미암아, 뭐 여호와로 말미암아 해도 상관없습니다. 내용적으로 같은 것을 가리키는 것이니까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건 자칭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어야 해요. 그 내용적으로 분명히 하나님이 보내서 그래서 이렇게 일을 하는 거예요. 마침 여로보암이 분향하고 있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작정하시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들려보내서 하나님의 사람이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셔서 하나님이 보내셔서 하나님의 사람이 된 거죠. 그 이름을 얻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그리고 가는 거예요. 누구에게? 이스라엘에게, 여로보암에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죠. 제단아, 제단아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심판을 선언합니다. 자기 눈앞에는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도 있고 신하들도 있고 제사장도 있고, 그런데 그 내용이 자기 앞에 있는 권세자들을 향하여 정면으로 대적하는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래요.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만약에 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를 보내신 하나님께만 순종하지 않고 자기의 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전하라고 주신 말씀을 내가 이대로 전했다가는 딱 도착해 보니까 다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생각에 빠져가지고 여로보암처럼 내가 이대로 했다가는 죽겠다. 큰일 나겠다. 만약에 사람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자기에게 주신 말씀을 그대로 전하지 않고 자기가 안전하도록, 자기가 안전하도록 교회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왜요? 하나님이 회개시키려고 이 무시무시한 심판의 말씀을 전해. 그럼 그 말을 듣고, 아, 우리가 이 삶의 방식을 고치지 않으면 여로보암이, 야, 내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고 나의 안위를 위하여, 나의 왕권을 위하여 이렇게 했는데 이대로 갔다가는 이 무시무시한 일을 당하겠구나. 제사장들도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레위인도 아닌데 왕이 시켜가지고 그래서 기분 좋게 제사장도 되고 목사도 되고 그래서 이것이 내 삶의 방편이 되고 했는데, 야, 이거 할만하지 않냐. 왕의 곁에서 제사도 드리고 사람들도 신하들도 권세자들도 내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제사장으로 대우를 해주고 얼마나 좋냐. 제사 형식을 갖춰가지고 분향을 하고 하는데 다 세상 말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자기들끼리 좋은 거예요. 하나님의 일 일합시고 하는 이 일이 좋은 거예요. 뭐 제사를 예루살렘에서만 드려야 되냐. 그러고 있는데 어느 사람이 와가지고 제단아 이러면서 자기들 다 듣는 자리에서 심판을 선언하는데 그 내용이 듣기에 거북하잖아요. 심판의 말이 죄 지은 사람에게 좋게 들릴 리가 별로 없죠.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됩니다. 좋게 말해도 좋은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좋게 들릴 수가 없습니다. 인간적으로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은요, 좋게 들릴 수가 없어요. 성령이 역사해 주셔야만, 야, 나 큰일 났다. 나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지옥 이야기를 들으면 두려움이 생기고, 나 저기 가면 안 되지. 천국 이야기를 들으면, 아, 나 거기 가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 그런 생각이 올라오는 거죠.
이 무시무시한 말을 듣고 그런 여로보암 왕이 화딱지가 났습니다. 거기 있는 사람들도 그런 비슷한 생각들을 가졌을 수 있겠죠. 자, 여로보암이 사 절에 보니까 그 말씀을 들을 때, 그 말함을 들을 때 제단에서 손을 펴며 야, 저 인간 잡아라. 저 사람 잡아라. 뭐 좋게 말하겠습니까? 잡아들이라고 하는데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잡아라. 그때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손이 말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메말라서 다시 걷어들이지 못하게 될 정도로 그렇게 비정상적인 상황으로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역사를 하신 거죠. 또한 하나님의 사람이 말씀을 전할 때 이것이 징조다, 징조로서 이 일이 일어날 거다라고 한 그 일, 오 절에 제단이 갈라지고 제가 쏟아지는 일도 일어납니다. 이 일은, 이 징조로 일어난 일은 예, 즉각적으로 일어났을 수도 있고요. 시차를 두고 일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 일이 일어났어요. 자, 하나님의 사람은 첫 번째 우리가 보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다면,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했으니 예수를 믿는다면 당연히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사람이에요. 무슨 말씀입니까? 자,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된다 라고 했으니까, 만약에 저와 여러분들의 예수 믿는 그 믿음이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는 일이라면, 그러면 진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즉 거듭나는 거예요. 전에는 죄의 자녀요, 진노의 자녀요, 마귀의 자녀요, 악한 생각의 자녀요, 악한 습관의 자녀요, 세상의 자녀였으나, 그러나 진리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이제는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새로운 생이 펼쳐지는 것이 맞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는 삶이 이제는 시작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가 거듭났다, 내가 중생을 입었다 했는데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삶이 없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마음가짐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생활의 방식, 사고 방식 변화가 없다. 그러면 그 사람은, 변화가 없다면 그 사람은 아닌 거예요. 여로보암처럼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놓고도 네가 나와 영원히 왕노릇하게 될 거다 하는 말씀을 들어놓고도 아멘이라고 해놓고도 어느 순간 은혜의 말씀 다 저버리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고 기도했던 말씀 다 저버리고 여로보암처럼 엉뚱한 것을 섬기고 종교 생활, 종교의 모양은 있어요. 그러나 속에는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향하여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이대로 살다가는 안 돼. 심판받을 거야. 돌이켜. 나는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게 일시적으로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여로보암 앞에 선 사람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으로 말미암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안에도 이런 일들이 있어야겠죠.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나는 두 번째, 오늘 총 세 가지를 볼 텐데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육 절 이하에 보니까 여로보암이요. 여로보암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타락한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하죠. 그래서 자기 성질대로 막 하나님의 사람을 함부로 대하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함부로 말합니다. 이웃에게, 죄인에게 자기 육신대로 대하죠. 그래서 손이 마르게 됐잖아요. 그런데 육 절에 보니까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나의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해라. 하나님의 사람이 원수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사랑하라. 그래서 오리를 가자 그러면 십리도 가지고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돌려대라.
사람의 마음은요, 이런 하나님의 마음과 같지 않습니다. 내가 한 대 맞으면 한 대를 치든지 더 하든지 이런 보복을 하는 것이 인지상정, 죄의 마음, 사람의 마음이죠. 하나님의 사람이 여로보암이 자기에게 그렇게 잡아라, 자기를 무시하고 만장 앞에서 자기를 멸시하는 그런 표현으로 자기를 죄인 취급할 때 하나님의 사람이 사람의 생각에 빠졌으면 너의 하나님께 기도 좀 해주오 해다고, 내가 이렇게 손이 마르게 됐는데 기도해서 좀 고쳐달라고 기도해줘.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요, 은혜의 사람입니다. 자, 이 은혜의 내용을 구했어요. 청했습니다. 그때 어떻게 했느냐? 기도해 줬어요. 기도해 줬어. 손 마른 사람에게 기도를 해 주어서 손이 다시 펴지도록 해 주었습니다. 은혜를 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람은 그 은혜의 내용을 하나님께 구하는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주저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기 때문에 자기에게 은혜를, 즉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달라 하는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기 때문에 자기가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인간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 구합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떠오르게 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손 마른 자를 위하여 고쳐주시는 장면이 기록이 돼요. 예수님을 제외한, 예수 공동체를 제외한 이 회당에 모이는 모든 사람들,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은 영적으로 볼 때는요, 사실상 주님께 속해 있지 않은 상태잖아요. 여로보암처럼 이 제사의 현장, 나름 하나님께 제사 드린다고 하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를 드리고 있는 여로보암의 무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심판의 말씀을, 회개의 말씀을 전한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이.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회당에 들어가셔서 손 마른 자의 손을 펴주세요. 기도해서 고쳐주십니다. 이와 같이 이 하나님의 사람은요, 자기에게 은혜를 구하면 너 나에게 이렇게 했지, 그렇게 하지 않고요, 기도해서 고쳐줍니다. 우리가 볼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은요, 인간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섭섭해도 그런 마음을 누르고 이기고 주님의 마음으로 충만해져서 자기에게 원수 같은 그 사람이라도 자기에게 청하고 겸손하게 자기에게 구하고 할 때에는요, 해준다는 거예요. 기쁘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해주는 그 일에 있어서, 기도해주는 일에 있어서, 축복 빌어주는 일에 있어서 기쁜 마음으로 한다 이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의 사람은요, 순종의 사람입니다. 자, 구 절 말씀에 보면요, 자기가 이제 낫게 되어서 왕이, 여로보암이, 야, 내가 내 집으로 인도해 드려서 예물도 주고 싶고 식사도 하고 싶고, 아, 내가 당신 때문에 은혜를 입어서 내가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인지 몰라봤는데 참 하나님의 사람이네요. 그래서 인간적으로 기쁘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자기 집으로 영접하려고 했는데, 아, 여로보암 입장에서는 섭섭한 말을 합니다. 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기 때문에 나는 여로보암 왕의 호의를 예, 받아들일 수가 없네요. 나는 내 길로 갑니다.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호의를 거절합니다. 자, 저와 같은 목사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은혜를 받았다는 자들이 주의할 점이 이런 거예요. 주님이 거저 주었으니 내가 너에게 능력도 거저주고 하나님의 말씀도 거저주고, 우리 입장에서 내가 기도해서 받은 거 아니에요? 내가 기도 열심히 해가지고 능력도 받고 하나님의 마음도 받고 은혜도 받고 그런 거 아니에요? 기도는 하나님께 뭘 드린 것이 아닙니다. 신뢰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마땅히 우리가 행할 것을 행한 것뿐이죠. 그러면 이 하나님의 사람처럼 뭘 은혜를 끼쳐가지고 그걸로 내가 예물도 얻고 대우도 받고 이런 마음을 하나님이 애초에 차단한 거예요. 말씀을 전하는 자는 말씀만 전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축제하거나 그것으로 인해서 명예를 얻으려고 하거나 그것으로 인해서 뭘 세상적인 뭘 가지지 못하도록 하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사람은 그러지 말라 하셨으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능력을 행했다고 물론 섬기는 이 섬김을 받지만 그것으로 집을 짓거나 그것으로 뭘 세상 사람들이 우러러 볼 만한 세상적인 어떤 것을 취하지 않으셨어요. 머리 둘 것 없이 항상 그렇게 하나님 말씀 따라 복음 전하는 일만 하셨죠. 자, 그래서 이 사람도 그렇게 했어요. 말씀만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새로운 존재로 거듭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은요, 은혜를 끼치는 일에 주저함이 없어야 합니다. 저 여러분들이 그래야 돼요. 인간적인 마음에 사로잡혀서는 안 됩니다. 또 세 번째로 본 것은요, 절대 말씀에 순종하여 세상적인 대우, 세상적인 예물, 이거 축재하고 이거 가지고 이것을 쫓아가고 여기에 마음 쏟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거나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거나 안 돼요. 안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사람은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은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만 두려워하고 주님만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야 하는데 우리는 너무 어리석고 연약하기가 쉬워서 인간적인 생각 마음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의 은혜의 그 창문을, 그 문을 닫지 말아주셔서 늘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하시는, 늘 회개하라고 돌이키라고 나의 말 안에 거하라고 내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언제나 세상 것 좇지 않고 주님만 쫓아가는, 말씀만 쫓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도록 주님 오늘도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